아멘. 어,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여셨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십칠 장 일 절에도 어떻게 시작하죠? 각 장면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뜻이고, 이 모든 일은 모세의 임의적인 자의적인 생각과 뜻으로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얘기죠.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요. 어떤 것을 말씀하시냐면, 일단 십육 장과 십칠 장은 이제 같이 우리가 봐야 됩니다. 십육 장에 어떤 일들이 있었죠? 바로 이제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의 지도력을 부정하고 했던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이 대표적으로, 예, 이 대표들이 이렇게 이름이 나와요. 어, 이들이 했던 것은 모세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을 뛰어넘어서 이제 모세를 대신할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어, 이제 모세를 내려 내리고 지도자의 위치에서 내리고, 어, 그들의 어, 지도자를 그들 스스로 세우고자 하는, 어, 정말 이제 거침없는 그런 반역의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지요. 그들을 다 모아놓게 하시고 온 회중들을 모으게 하신 다음에 그들의 이제 장막이 있었던 곳, 그곳을 갈라지게 하셔요. 땅이. 그리고 그 스올과 같은 곳에 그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사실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잖아요. 어, 내가 세운 지도자, 어, 이 모세에 대한 반역과 불평과 원망은 곧 나를 향한 원망이고 나를 거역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전에도 몇 번에 걸쳐서 경고하셨습니다. 어, 불뱀 사건을 통해서도 경고하셨고요. 여러 가지 경고하셨고 특별히 십육 장에서도 또 경고하시죠. 어, 바로 이 전혀 있을 수 없는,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땅에 갈라지고 그들을 삼켜버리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후, 그 다음에, 어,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라요. 분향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의미하죠. 근데 이 이백오십 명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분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를 원망하고 부정하고 거역하고, 즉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서, 즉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즉 하나님의 지도력을 인도하심을 부정하면서 예배하는 거예요.
아니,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데 하나님을 부정해요. 하나님을 거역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나옵니다. 왜요? 안전하게 해달라고, 축복받게 해달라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향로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불살라 버립니다. 이백오십 명을. 그래서 참 예배라는 것이 두렵고 떨리기도 합니다. 예배는 분명 생명이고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구원입니다. 그런데 이 예배를 사사로이 부정하게, 하나님 뜻에 어긋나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만한 그런 마음과 자세로 불신앙으로 나와서 예배드리면 분명히 그 가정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이에요. 어제도 이제 저희 지방의 교육 후보자, 임직 후보자 교육을 하면서 목사님들과 대화하던 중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김일성이, 북한의 이제 김일성 이야기가 나와, 나왔어요. 근데 김일성의 어머니가 기도, 그 권사님이셨다는 건 아시, 아시나요? 네. 김일성의 가문이 기독교 집안이에요. 권, 어머니는 권사님이셨다고 그러고요. 어, 김일성을, 아, 김일성도 이제 청년 때까지만 하더라도 교회에서 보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잘못된 길로 가게 되어졌고 실망하게 되어져서 어, 교회를 완전히 대적하는 공산, 그 공산주의로 공산국가를 만들어서 교회를 완전히 없애버렸어요. 자, 이백오십 명이 이렇게 불살라 죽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일들이 이제 있었냐면요. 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염병이 그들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원망을 그치지 않아요. 자, 땅이 갈라지고 불이 나와서 이백오십 명을 예, 멸절하는 그런 하나님의 진노가 있었으면 그건 사람이 하는 일이 분명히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힘으로 능력이 나타난 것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이건 초자연적인 현상이에요. 결코 모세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습을 보고 우리 같았으면 아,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서 순종을, 그리고 하나님께 세워주신 모세에 대한 그 권위를 인정할 것 같은데 이들은 어떻게 했어요? 아, 모세를 향해서 모세 너 때문에 고라와 그 사람들이 죽었고 모세 너 때문에 이백오십 명이 불타 죽었잖아.
아, 여러분, 이게 정말 말이 안 나오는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모든 그 잘못, 책임, 모세에게, 모세가 마음에 안 드니까, 모세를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으니까 모든 책임을 다 모세에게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는 것을 이들은 아직도 여전히 무지해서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참 불쌍하고 참 안타깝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충분히 깨달을 수 있도록 신호를 주셨는데도 그러지 못하자 하나님께서는 이번에 다시 한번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모세의 지도력을 확고하게 하기 위하여서 바로 이 향, 향을 들고 지나갈 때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염병에 걸리게 합니다. 이 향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입니다. 모세가 갈 때에 그 향 맡은 자들이 다 염병에 걸려서 그때 죽은 자가 고라의 그 사건과 향로가 불살라 나와서 이백오십 명을 죽인 것과 이때 염병으로 죽인 자의 숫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 사천칠백 명이 하루아침에 순식간에 죽은 겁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굉장히 두려워하죠. 그런데 이, 이때 만 사천칠백 명이 처처에 이백만 명이니까 물론 백분의 일 정도, 아, 백오십분의 일 정도 됩니다만, 그러니까 한 가정에 적어도 열 명씩이었다고 그렇게 가정을 하면은 한 가정, 한 가정 뛰어서 한 가정마다 다 죽었다는 거예요. 한 집 걸러서 죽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건들이 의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바로 제사장직의 권위 확립입니다. 하나님의 이 사역을 대연하는 짊어진 사명자에 대한 권위 확립이 십육 장과 십칠 장에, 그러니까 그들이 거역에 대한 진노도 하나님의 이, 어, 사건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지만, 그러나 그, 어, 더 깊은 뜻, 그것은 제사장직에 대한 권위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백성들에게 알려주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방법을 쓰시냐면 열두 지파에게 열 지팡이를 하나씩 가지고 와라 라고 하는 겁니다. 왜 지팡이일까요? 다른 물건들도 많았는데 왜 지팡이일까요? 제사장의 권위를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는데 그 의도 가운데 지팡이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지팡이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지팡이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뭐 할 때 지팡이를 쓰죠? 양, 양을 치는 목자가 호신용으로 쓰는 겁니다. 무서운 맹수를 물리칠 때 지팡이를 써서 물리칩니다. 그러니까 적을 물리칠 때 지팡이를 쓰는 거예요. 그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왕의 홀이라고도 하죠. 권위를 상징할 때 이 지팡이가 의미, 홀이 성경에는 홀이라고 나와요. 홀. 권위의 상징, 절대 왕의 상징을 그것이 지팡이입니다. 지휘봉입니다. 오케스트라 합창단 할 때요, 지휘자가 가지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휘봉, 얇은 조그마한 지휘봉 하나예요. 거기에 맞춰서 모든 악기와 각종 악기들, 각종 노래하는 사람들이 거기에 맞춰서 다 통일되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거 지휘봉이 조그맣다고 해서 별 볼품이 없다고 해서 무시해서는 결코 안 돼요. 지휘봉의 끝을 따라서 지휘봉이 가는 대로 속도에 맞춰서 크기에 맞춰서 다 움직이는 겁니다. 예, 바로 그게 권위를 상징하는 것이죠. 물론 이제 지휘봉의 이야기는 처음에는 지휘봉이 그 권위를 상징하기 때문에 최, 거의 그 초창기의 지휘봉은요, 사, 사람 키만 했어요. 되게 구, 굵고요. 그래서 그걸 돌리면은 지휘를 하면 다 보이고 굉장히 웅장하고 권위가 있게 보였어요. 그래서 최초의 지휘봉은 지휘하기가 굉장히 무겁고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왜 조그맣게 바뀌었냐면요, 참 이것도 뭐 우스운 재밌는 재밌다기보다는 예, 좀 결론적으로는 좀 그런데요. 이 지휘봉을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힘있게 돌리다가 정말 이게 그 클라이막스 음악의 정적이, 어, 절정에 이르렀을 때 지휘자가 이 지휘봉을 가지고 이렇게 꽉 내려찍는 그런 그 지휘가 있었는데요. 잘못해가지고 자신의 발등을 찍었어요.
예, 실수로 발등을 찍어가지고 그 지휘자가 부상을 크게 입었는지 그 죽었는지 아마 죽었던 것 같아요. 그 부작용으로 염증으로 죽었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래서 그 다음부터 힘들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해서 지휘봉을 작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음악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휘봉은 이처럼 권위를 상징해요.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을 비롯한 권위의 도전, 원망, 불평, 거역, 반역은요, 곧 하나님을 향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것을 모세를 향한 그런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그 백성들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받아들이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사장 직분에 대한 권위를 확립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지팡이를 가지고 오게 하셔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각 지파별로 이름을 쓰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루 동안 있게 한 다음에 모세가 가서 거기에 싹이 난 것이 내가 하나, 나의 대신할 지도자로 세운 사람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싹이 나는 것이. 그런데 다른 열한 지파는요, 아무런 흔적도 없어요. 아론의 지팡이만 싹이 나고요. 하루 만에 싹이 나고요. 그 다음에 아론의 지팡이에만 순이 나고 거기에 꽃이 피고, 여러분 거기에 더군다나 하루 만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하루 만에 살구나무 열매가 맺힙니다. 여러분 하루 만에 이게 가능해요? 가능할 수 없어요. 마른 지팡이에 싹이 나는 것도 기적인데 다른 나무들은 나무 다른 지팡이는 전혀 아무 반응이 없는데 오직 아론의 지팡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하루 만에 열매가 일 년 동안 있어야 될 일들이 그 안에 일어납니다. 이거야말로 기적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손길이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통하여서 이 분명히 모세와 아론에게 내가 나의 권위를 위임해 줬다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신호를 주시는데도, 사인을 주시는데도, 상황을 보여주시는데도 어, 그렇게 우둔하여서 깨닫지 못하는 자가 되지 않고, 우리는 바로바로 하나님 말씀의 의도와 뜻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어, 그 안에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야말로 가장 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존중하고 화목하게 하시고 또 원망을 제거하고 어, 믿음과 사랑으로 가득 차는 그런 우리 신앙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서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외치시고.